새로운 행성을 찾기 위해 폴루스 맵으로 온 크루원들. 상상하러 가자. 오케이, 좋았어. 좀비들 없겠지? 다녀야지. 우와, 응? 뭐지? 아무도 아닌가 봐. 그냥 임무하고 가자. 으악, 좀비다! 야! 야! 좋았어. 이제 나가자. 좋았어. 좋았어. 좋아. 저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좋았어. 가자. 연두! 여긴 없겠지? 으아, 으아, 빨리 좀비 죽여! 쉥, 쉥, 쉥. 쉥, 쉥. 빨리 가자. 응, 좋았어. 우와. 휴, 관심이 빠져나왔네. 괜찮나? 응, 이쪽에 가면 맞는데. 우와. 으아, 좀비다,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휴, 다행이네. 저쪽으로 가볼까? 응. 우와. 아, 빨리, 빨리. 예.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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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밴드 타야겠다, 밴드, 밴드, 밴드. 으아, 으아, 으아. 휴, 다 예상했네. 왜? 이게 무슨 소리? 응? 뭐야? 으악. 문을 막아버리자. 헤헤헤헤. 어떤 이 좀비들아? 응? 뭐야? 우와, 저건 뭐지? 우와, 하양이? 저건 보스 좀비? 우와, 어떡해, 어떡해, 안 돼. 내가 알아서 내가 처리할 테니까 다들 물러가라. 야! 으악! 따라와라, 이 좀비야! 야!
여긴 안심하겠지? 으아, 우와, 우와, 우와! 사령관님, 저를 잡으세요. 됐다. 얘들, 야, 이걸 꼭 받아줘. 우리 영원히 잊지 않기 바래. 안 돼! 깨꼬닥. 안 되겠다. 하늘에 잘 편하게 있으길 바래. 응, 가야겠군.